안녕하세요. 3d맥스맨입니다. 이분이 답변 주셨는데 태어나서 처음 듣는 소리를 하시네. 3dmax 현실적 3D에 강하다고요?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맥스가 내부 위주라고 누가 그러던가요? 희한한 소리를 하시네. 라이노와 3dmax는 정확한 차이는 라이노는 NURBS tool입니다. 3dmax는 polygon tool이죠. 그게 가장 극명한 차이입니다. 그 다음에 라이노는 모델링 전용 tool입니다. 물론 뭐 우기는 사람들이 뭐 라이노도 V-Ray가 있네, renderer가 있네, KeyShot이 있네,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그거는 다른 회사 얘기죠. 라이노에 포함된 게 아니니까. 라이노는 모델링 전용 tool입니다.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뭐 이 NURBS tool이나 solid tool이 대부분 다 그런 길을 걷고 있고 설계나 디자인 용도로 쓰는 그 기능만으로도 충분히 벅차거든요. 라이노도 지금 모델링 기능도 뭐 프로이나 카티아 이런 거에 비하면 허접한 게 많은데 뭐 여기에 재질에 라이트에 비주얼 시각화 작업 tool까지는 엄두를 못 낼 겁니다. 엄두를 내면 미친 거죠. 왜냐하면 지금 모델링도 애매한 위치에 있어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뭐 비행기나 자동차 디자인하는데 라이노 쓰는 회사 없습니다. 다 뭐 카티아나 프로엔지니어 프로이나 뭐 솔리드웍스, 뭐 인벤터도 쓰시는 분이 있고 이렇게 좀 자리 잡은 tool이 있다면 라이노는 상당히 저가형, 사실 100만원대 상당히 강력한 이런 tool은 없거든요. 근데 이게 저가형 가격 대비는 정말 뛰어나긴 한데 위치가 애매해요. 사실 CAM 이런 NURBS tool은 보통 설계 tool은 CAM 쪽으로 많이 가는데 라이노는 CAM으로 하기에는 상당히 많은 문제점이 있습니다. 물론 뭐 라이노 CAM이라고 따로 독립형 프로그램도 있지만 어찌됐든 라이노를 지금 물어보신 거니까 라이노는 좋게 말하면 저가형에 이렇게 강력한 NURBS 모델링 tool을 사용할 수 있다. 이게 장점이지만 단점은 이도저도 아닌 tool이 될 수도 있다. NURBS기 때문에 아무래도 설계에 좀 주요 종목이 되겠고 디자인에 그 다음에 뭐 0.00001 이 단위까지 이렇게 fillet이나 이런 뭐 곡면 모델링 장점이다 이런 소리는 하시면 안 돼요, 이제는. 왜냐하면 3D 그러니까 polygon tool도 지금 곡면 모델링으로 넘어온 지가 엄청 오래됐기 때문에 무식하게 뭐 라인 NURBS는 곡면, 뭐 polygon은 각진 거 이런 소리 하면 바보 소리 듣습니다. 요즘 자동차 광고에 나오는 뭐 TV에 나오는 자동차 광고에 있는 그 3D로 만든 자동차들 대부분 다 polygon으로 모델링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곡면은 라이노, 비정형은 라이노, 그러니까 NURBS, 정형은 polygon 이런 소리 하면 진짜 어디 가서 무식하다는 소리 듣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보다도 이거는 정확한 fillet, 사실 polygon은 정확한 fillet은 힘들어요. 수치 정확하게 뭐 한 개 정도의 fillet은 정확한 수치를 줄 수 있지만 뭐 가변 fillet 이런 거는 거의 불가능하죠.
뭐 두 개의 가변 fillet도 morpher 기능을 쓰면 0.1에서 0.3 이 정도는 줄 수 있지만 뭐 0.1, 0.3, 0.8 이런 거 하려면 머리가 빠개지는데 라이노에서는 한 방에 할 수 있죠. 그래서 solid와 NURBS 모델링 tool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라이노 같은 경우는 정밀하고 그 다음에 뭐 곡선 얘기는 좀 그렇고 하여튼 정밀한 그런 디자인 설계 위주의 모델링 tool이다 보니까 그런 장면, 가장 많이 쓰는 거는 제품 디자인하고 보석 디자인에 현업에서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적당하고, 맥스는 멀티죠, 멀티. 모델링, 매핑, 라이팅, 렌더링, 뭐 애니메이션까지, VFX까지 모두 다 포함이 되어 있는 tool, 종합 시각화 tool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라이노를 다룰 줄 알더라도 사실은 이거 한 개만, 나는 죽을 때까지 모델링하고 설계만 하고 죽겠다 이러면 라이노만 하셔도 크게 상관없지만, 내가 시각화 작업을 하겠다 하면 보통은 라이노, 맥스를 같이 쓰는 게 보통입니다. 그리고 보통 그냥 일반적인 설계 개념이 아니고 디자인을 하겠다 하면 그냥 맥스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polygon은 뭐 그런 정확한 0.001 단위의 fillet 이런 것만 안 되지, 그 외에 뭐 곡면이라든지 그 외의 것은 다 설계가 가능합니다. 디자인도 가능하고요. 3D 프린터도 당연히 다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각화 작업, 실사 같은 quality가 나온다, 이런 거의 차이가 있겠고, 그 다음에 그런 디테일은 NURBS에 비해서 떨어지지만, 모델링 디테일은 정확한 디테일은 떨어지지만 가볍다. polygon은 가벼워요. 예를 들어서 이 NURBS는 집 한 채, polygon의 집 한 채 해놓으면 디테일하게 모델링했을 땐 100배 이상 가벼워요. 그러니까 아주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라이노는 NURBS로 만든 나무 모델링 소스도 없겠지만, NURBS로 만든 나무 모델링 소스가 있다면 두 그루만 띄워도 아예 viewport에서 뜨지 않을 거예요. 근데 3dmax 다운된다는 얘기죠. 3dmax는 10,000그루, 10만 그루, 물론 proxy로 바꿨을 때 얘기지만 10,000그루, 10만 그루를 띄워도 거뜬히 띄울 수 있다. 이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참, 이런 답변은 참 정말 뭐라 잘 할 말이 없네. 어떻게 성형외과, 내과, 외과 차이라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지 참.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